여기는 토메 모하메 안녕.
Hoş geldin.
하바 하바. 앞머리를 잘라야겠다.
Ama Türkçe var, Türkçe varsa izliyorum ama Türkçe yok yani.
İlk önce video gördün mü?
Evet, izledim, izledim.
Neden yazmıyor?
Ne yazacağım yani?
Comment yazmıyor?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보자. 여긴 앙카라 대학교 동네. 페브지에 보내? 보내? 바이바이.
Bye bye sen de ya.
바이바이. 끝나고 친구들이랑 같이 바흐체에비레를 갈 거예요. 뭐야, 메트로를 타고 갑니다. 바흐체에비레로 갑니다. Go go!
나 나와?
어, 언니만 나와. 바흐체에비레. 아마 çok kalabalık. 저희는 지금 인도 느낌의 음식점. 우와, 이 된장국인가요?
인도 카레인데 뭔가 인도, 이것은 인도 맛이다 할 정도의 인도 맛은 아닌데.
근데 카레랑 밥 버무린 맛? 이거 된장찌개처럼 보이는데?
이게 조금 더 카레에 가까운, 한국에서 먹을 수 있는 그
근데 카레인데 고기는 장조림 고기. 저는 참깨빵. 얘는 케일. 이거는 뭐냐면
야채?
그냥 뭐 이렇게 조물딱해서 튀긴 거예요. 이건 vegetarian 피자예요. 존맛탱 그르뉴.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서 너무 행복해요. 행복해요. 또 왔어요. 저번에 그 아누트카비를 갔을 때 왔던 카페. 아침에 오면 이런 느낌. <laughs> 머리가.
칸타 카페. 영희 갤디. <laughs> 아! 지금 완전 세일해서 옷 샀어요. 놀랍게도 강아지 자는 중. 나 OXOX도 좋아. 저도 이거 샀어요. <laughs> 여기는 밀리 큐트파네. 민정촉. 배고파요.
배고파.
미화촉.
화장실 가고 싶어.
영희촉. 카와이. 오늘 야식은 햄버거입니다.
뭐? 너 그거 먹고 안 먹을게?
이건 터키 햄버거. 나 지금 속이 안 좋아. 속이 안 좋은.